저 시나모롤 마트에 취업했어요.
어서 오세요. 시나모롤 마트입니다.
바로 계산을 하는 일인데요.
찍어주세요.
오늘은 폼폼푸린이 손님으로 방문해주셨어요. 돈이 많으신지 진짜 많이 사시더라고요. 열심히 계산을 해봤는데 오천팔백구십육만 삼천칠백 원이 나왔어요. 오늘은 첫날이라 시나모롤 사장님이 지켜보고 있으세요. 고객님 결제해주세요. 아, 카드를 주시네요.
계산 완료! 다음에 또 오세요.
사인은 제가 대신 해드리고 있어요. 아니, 레몬 계산 안 하셨잖아요, 폼폼푸린님. 아니, 노랑이만 안 보일 줄 알았나. 레몬은 십이만 원인데 저한테 십오만 원을 주셨어요. 계산이 너무 어려워서 시나모롤한테 부탁했어요.
계산이 됐어요.
아, 삼만 원.
구매할 물건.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너무 귀여운 시나모롤이 있는 시나모롤 마트 계산대. 추천입니다.